주여! 주여! 주여!
창사 70주년을 맞은 CBS가 오는 8월 24일 토요일 새벽 5시 서울시청 앞 광장에서 미스바 회개성령 대성회를 개최합니다.
회개만이 이 땅을 회복시켜 준다고 믿기에
기도로 하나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성령의 불을 내려주옵소서.
회개하면 한국교회 일어납니다.
거룩한 기도의 불꽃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이날 회개성령 대성회에 참가하실 교회와 단체 그리고 성도님들을 초대합니다. 교회와 단체의 참가 신청 전화는 02-2650-7005번입니다. 8월 24일 새벽 5시 서울시청 앞 광장으로 직접 오셔서 큰 은혜를 체험하시기 바랍니다.